선선했던 지난주와 달리 오 번지월 이십오일 월요일이 시작되는 이번 한 주는 기온이 오름세를 보인다고 해요. 낮에는 구름이 많이 있었지만 구름 사이로 볕이 내리쬐며 따뜻했어요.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으로 활동하기에 무난했어요. 코로나로 얼굴에는 마스크, 손은 씻으라고 강권해요. 누군가 손을 씻었다는 것은 나쁜 일을 그만두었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감염병이 우리에게 안겨준 메시지가 여러 가지 있어요. 손을 씻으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깨끗하게 되어요. 이런 마음이 잘못된 삶의 습관을 고치게 만들어요. 씻을 때는 깨끗이 씻어 잘못된 과거에서 벗어나야 해요. 갈등과 미움을 씻어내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어야 해요. 공부와 일을 하면서 돈만 좇다 보면 불행한 일만 많아지게 되어요. 마음에서 시작하는 동기는 자신의 창의력을 높이게 되어요. 조그마한 일에도 외적 보상을 바라고 일을 하면 창의력은 떨어지고 불행감이 높아지게 되어요. 돈을 위해 지루하고 의미 없게 일하는 사람은 자신을 병들게 만들어요. 공부와 일에서 의미를 찾아야 해요. 돈으로 보상받는 것만으로는 결코 행복이 따라오지 않아요. 아마도 코로나 이전의 삶은 되찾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이제는 위험 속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해요. 코로나를 피하려면 평범한 삶 속의 생활 방역도 필요해요. 감염에 대한 우려로 타인과 거리를 두게 되지만 우리 모두를 보호하기 위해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자신과 주변 모든 사람이 행복하고 평범해져야 우리도 평범해질 수 있어요. 남이 불행한데 나만 평범할 수 없어요. 누구라도 비범해지고자 하는 것은 평범한 희망이에요. 아무도 평범해지려 하지 않기 때문에 평범해지려는 것은 참으로 용기가 있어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평범해질 때 비범해지고 비범함을 따로 찾지 않아도 어느 날 우리는 특별한 존재가 될 수 있어요. 특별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냥 자신이 되어야 해요. 우리는 모르는 사이 독특한 존재가 되어 가고 있고 이미 독특한 존재여요. 평범함을 거부하는 것은 아마도 평범해지는 것은 무능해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부러 자신의 우월성을 과시할 필요도 없고 평범한 것은 무능한 것이 아니에요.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해요. 평범한 사람으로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평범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